여러분 안녕하세요. AVP Motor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영국의 주력 전차인 챌린저 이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전차는 냉전 이후에도 여전히 전장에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영국 육군의 핵심 기갑 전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챌린저 이는 방어력, 공격력, 기동성 모든 면에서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며 현대전차의 진수를 보여주는 걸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챌린저 이의 설계 철학을 보면 철저하게 생존성과 방어력에 중점을 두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차체와 포탑에는 영국이 자랑하는 첨단 복합 장갑인 초바햄 장갑이 적용되어 있어 대전차 미사일이나 고속철갑탄에도 매우 강력한 저항력을 발휘합니다. 이 장갑은 여러 겹의 세라믹과 합금 금속을 결합해 충격을 흡수하고 관통을 막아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높은 방어력 덕분에 챌린저 이는 세계에서 가장 방어력이 뛰어난 전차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무장 또한 챌린저 이의 핵심입니다. 주포는 백이십 밀리미터 강선포를 장착하고 있는데 다른 대부분의 현대 전차들이 활강포를 사용하는 것과 달리 챌린저 이는 여전히 강선포를 고수합니다. 이 강선포는 고폭 대전차탄과 고폭 분열탄 등 다양한 탄종을 사용할 수 있으며 특히 장거리 명중률이 매우 뛰어납니다. 실제 전장에서 챌린저 이는 이라크전에서 가장 긴 거리에서의 전차 격파 기록을 세운 바 있습니다. 이러한 기록은 그 포의 정밀성과 강력한 파괴력을 잘 보여줍니다. 보조 무장으로는 동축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과 차체 상부에 장착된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이 있으며 이는 보병이나 경장갑 목표물을 제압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일부 차량에는 원격 무장 시스템이 장착되어 승무원이 직접 노출되지 않고도 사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동성 측면을 살펴보면 챌린저 이는 천이백 마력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최고 속도는 도로에서 약 오십구 킬로미터, 오프로드에서 약 사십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무게가 육십이 톤에 달하는 중량급 전차임에도 불구하고 험지를 주행할 수 있도록 강력한 현가 장치와 견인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전장에서 신속한 위치 이동과 다양한 지형 대응 능력을 가능하게 합니다. 승무원은 총 네 명으로 지휘관, 포수, 조종수, 장전수가 탑승합니다. 내부는 비교적 넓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임무 수행에도 효율성을 보장합니다.
또한 첨단 사격 통제 시스템이 탑재되어 낮과 밤은 물론 악천후 상황에서도 높은 명중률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열영상 장비와 레이저 거리 측정기가 함께 작동하며 자동 추적 시스템이 목표물을 지속적으로 포착해 승무원의 전투 효율을 크게 높여줍니다. 챌린저 이는 단순히 방어와 화력에만 의존하지 않고 네트워크 중심 전장에 맞춰 발전해왔습니다. 디지털 전술통신 시스템을 통해 다른 전차나 지휘부와 실시간으로 정보를 교환하며 합동작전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현대 전장에서 상황인식을 크게 향상시키고 협력 전투 능력을 강화합니다. 실전 경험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챌린저 이는 보스니아, 코소보, 이라크 등 다양한 전장에서 투입되어 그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이라크전에서는 반복적인 공격에도 파괴되지 않고 살아남아 영국군 병사들에게 강한 신뢰를 심어주었습니다. 방어력이 실제 전장에서 검증되었다는 점은 챌린저 이가 가진 최대 장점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비와 유지 측면에서도 영국은 꾸준히 개량 프로그램을 통해 챌린저 이를 최신 전차들과 경쟁할 수 있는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전자 장비 업그레이드, 차세대 장갑 적용, 개선된 사격 통제 시스템 등이 적용되어 앞으로도 오랜 기간 운용될 예정입니다. 현재 챌린저 삼 업그레이드 계획이 진행 중이며 이는 포와 방호력, 그리고 전자 장비를 대폭 강화한 형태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챌린저 이는 단순한 전차가 아니라 영국군의 상징적인 기갑 전력이며 세계적으로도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주력 전차 중 하나입니다. 강력한 방호력, 정확하고 파괴적인 화력, 그리고 안정적인 기동성까지 전차가 갖춰야 할 모든 요소를 균형 있게 담아낸 명품 전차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AVP Motors에서는 이렇게 챌린저 이의 모든 특징과 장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이 군사무기와 첨단 전차에 관심이 있다면 저희 채널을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더 흥미로운 콘텐츠와 최신 무기 리뷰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